의사들도 아침 공복에 꼭 챙겨먹는 식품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레몬물. 레몬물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 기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pH 균형을 맞추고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물은 체내 수분 보충과 함께 장 건강을 촉진시켜줍니다. 2번 오트밀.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섭취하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주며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해 뇌와 신경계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또한 오트밀은 소화를 돕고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3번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뇌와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체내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칼륨이 많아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이며 아보카도에 포함된 항산화물질이 피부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많아 아침에 영양을 보충하기 좋은 식품입니다.